빅데이터로 나온 설문조사를 봤습니다. 어, 세상에서 제일 못 믿을 사람이 누굴까? 이 조사에서 누굴 것 같습니까? 세상에서 제일 못 믿을 사람. 세상에서 제일 못 믿을 사람은 남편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제일 거짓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엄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신빙성이 있습니다. 예, 세상에서 제일 못 믿을 사람은 남편이고, 세상에서 제일 거짓말 많이 하는 사람은 엄마다. 물론 저긴 그, 그 안에는 저도 포함이 되겠습니다만은, 오월에 가정의 달인데 이 가정의 달 우리 모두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될 그런 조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런 신뢰가 무너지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 방송이 밍소리 안 잡히나요, 이거? 좀 심하게 나는데 조금 웅그더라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교회도 신뢰가 있어야 되고, 예, 가정에도 신뢰가 있어야 되고, 인간관계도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신뢰하지 못하면 결코 행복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이 가정의 행복을 말씀하고 있는데, 가정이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이 보면은 오늘 본문의 말씀이 어버이 주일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가정을 행복하기 위해서는 아내의 역할이 있고, 그리고 남편의 역할이 있고, 자녀의 역할이 있습니다. 이 역할이 잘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옛날 우리는 유교 사상의 지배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조선 오백 년 역사가 다 뭐 숭유 억불 정책 그래가지고 불교를 억압하고 유교를 숭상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의 심성에 불교라는 것도 있지만은 이 유교 사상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유교에서는 효를 많이 강조합니다. 그런데 유교의 윤리라는 것은 이건 일방적인 윤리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자녀가 부모에게 잘해라. 예, 아내는 남편에게 무조건 잘해라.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잘하라든지 부모가 자녀에게 어떻게 잘하라든지 이런 얘기는 별로 없습니다. 전부 그저 부모에게는 무조건 잘하고 남편에게 무조건 잘하고, 뭐 그 얘기 틀린 거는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한쪽만 잘해가지고는 행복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윤리는 쌍방윤리입니다. 그러니까 아내, 남편도 아내도 잘해야 되지만은 남편도 잘해야 됩니다. 자녀도 부모한테 잘해야 되지만은 부모도 자녀한테 잘해야 됩니다. 성경은 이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가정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하는 것이 이게 가정의 행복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유교적인 사상에서 그냥 무조건 음, 아내가 남편에게 잘해야 되고 자식은 무조건 부모에 잘해야 되고, 이게 아니라 잘해야 되지만 부모도 남편도 잘해야 그게 진짜 행복한 가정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윤리라는 것은 저마다 가정에서 자기 역할에 충실하라는 이 윤리입니다. 여러분 남편 되셨습니까? 남편의 역할을 잘하시고, 아내가 되셨습니까? 아내의 역할을 잘하시고, 부모가 되셨습니까? 부모의 역할을 잘하시고, 자녀가 되셨습니까? 자녀의 역할을 잘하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다 행복하고 건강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각자의 역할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아내의 역할이 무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행복한 가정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한 여러 가지 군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에베소서 오 장에도 나오고 시편 백이십팔 편에도 나오고 베드로 전서 삼 장에도 나오고 그리고 오늘 본문인 골로새서 일 장에도 지금 삼 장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정의 행복을 말하는 곳마다 제일 공통된 게 뭐냐? 아내들에게 먼저 얘기를 합니다. 여러 군데서 가정의 행복을 얘기하지만 가정의 행복을 얘기할 때마다 맨 먼저 나오는 분이 누구냐? 아내입니다. 아내들이요, 이렇게 나옵니다. 남편에게 먼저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식에게 먼저 얘기, 아비들아 먼저 하지 않습니다. 제일 먼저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아내들이요, 이렇게 나갑니다. 그 아내들 먼저 얘기하고 난 다음에 이제 뭐 남편도 얘기하고 자식도 얘기하고 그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이 얘기가 뭐냐? 여러분 가정이 행복하려면 아내의 역할, 예, 엄마의 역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남편의 역할도 중요하고 부모의 역할도 중요하고 자식의 역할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무엇보다도 아내의 역할, 엄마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디서나 제일 먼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교회사를 보세요. 아빠 때문에 훌륭하게 되었다, 그런 얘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전부가 다 엄마입니다. 엄마. 엄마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훌륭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는데요. 여러분 그게 모세의 아빠입니까? 모세의 엄마입니까? 모세의 엄마의 기도에서 모세 훌륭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사무엘에 대해서 설교했습니다만 사무엘이 아빠 때문에 그렇게 훌륭하게 됐습니까? 아닙니다. 사무엘의 아빠는요, 첩을 둬가지고 첩하고 자식을 낳아가지고 본부인인 사무엘 엄마하고 갈등하고 집안이 그냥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가정을 또 그냥 어, 어, 어지럽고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사무엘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믿음으로 교육시켰는지, 그래서 사무엘이 훌륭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디모데가 얼마나 훌륭합니까? 바울이 나의 동역자, 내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디모데의 믿음이 거짓이 없고 순전한 믿음을 가졌다 그랬습니다. 디모데가 누구 때문에? 그 엄마입니다. 아빠는 누군지 이름도 안 나옵니다. 여러분, 교회사에도 보면 어거스틴이 아우구스티누스라는 이 사람이 여러분 얼마나 훌륭한 인물입니까? 그런데 그 어거스틴도요, 엄마 모니카의 믿음과 기도로 그렇게 훌륭하게 되었습니다. 링컨 대통령이 훌륭하잖아요. 링컨 대통령이 누구 때문에? 그 엄마입니다. 엄마가 아들 링컨을 훌륭하게 믿음으로 키워가지고 세계적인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훌륭하게 된 사람들 보면요, 엄마는 누군가를 이름도 잘 나오지만요, 아빠는, 아버지는 누구죠, 누구인지 이름도 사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교회 성경에서나 일반 역사나 일반 여러분 교회 역사에서 보면요, 훌륭하게 된 사람들은 거의가 다 엄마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아버지는 없을까? 왜 아버지는 그렇게 못 만들까? 여러분, 동물 가운데서 사람하고 가장 많이 닮았다는 게 뭡니까? 뭡니까? 원숭이죠. 그래서 진화론자들이 사람은 원숭이에 진화되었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성경적으로 맞는 얘기는 아니고, 사람하고 제일 많이 닮았다고 하는 이 원숭이를 보면은 조금은 아마 힌트가 될 겁니다. 이런 동물학자들이요, 원숭이를 시험을 했습니다. 원숭이 아빠, 원숭이 엄마, 그리고 원숭이 새끼들을 철판에다가 올려놓고 밑에서 불을 지폈습니다. 이 철판이 뜨거워집니다. 그러니까 거기 있다가는 죽게 되잖아요. 바깥으로 못 나오고. 그러니까 원숭이 아빠는 뜨거우니까 지 새끼를 밑에다 깔고 그 위에 올라섰습니다. 원숭이 엄마는 뜨거우니까 자기가 드러눕고 자기 새끼를 배 위에 올렸습니다. 예. 이게 아빠와 엄마의 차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 아빠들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하여튼 이 원숭이를 보면요, 예, 아빠는 지 살라고 새끼 깔고 앉아있고, 엄마는 자기 죽더라도 새끼 살리려고 배 위에 올려놓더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뭡니까? 원숭이 세계도 엄마가 희생하더라니, 아빠는 희생하고 지 살궁리하지 엄마가 희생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아빠들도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겠습니다만은 엄마의 희생만큼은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훌륭하게 된 인물들은 다 엄마의 희생입니다. 엄마의 희생. 엄마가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니까 그 자녀들이 훌륭하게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아빠도 자식을 위해서 많이 애를 쓰겠습니다만은 엄마의 희생만큼은 안 되지 않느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서든 저래서든 엄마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먼저 아내들아, 아내들아를 먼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그럽니다. 여러분, 남편에게 복종하라 그러니까 좀 들리기 좀 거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뭐 복종하라고 했는데서 뭐 주종의 관계에서 주인, 나는 종으로서 복종하라 뭐 그런 뜻도 아니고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에서 뭐 지배하고 지배받는 그런 관계도 아닙니다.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얘기는 가정의 대표, 가정의 가장이 남, 가정의 머리가 남편인 것을 인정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 그래서 바울이요 교회와 관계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머리가 누굽니까? 교회의 머리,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말고 교회의 머리가 또 있습니까? 목사가 교회 머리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만약 교회 머리가 예수도 말고 또 다른 어떤 존재가 교회 머리가 되어 있다면 그 교회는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서로 머리라고, 서로 자기가 주인이라고. 그럼 교회는 분열하고 싸우고 다투게 됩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더 많이 배웠으니까 내가 이 가정의 머리다. 내가 돈을 더 많이 버니까 내, 내가 이 가정의 머리다. 여러분, 남편은 난 자기가 머리라 그러고 아내는 자기가 머리라 그러고 자식들은 자기들대로 내가 똑똑하니까 내가 머리다 그러고 내가 부모 먹여 살리니까 내가 머리다 그러고. 여러분, 그렇게 말한다면 그 가정이 정말 세상 말로 콩가루 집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 가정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머리는 남편이라는 것은 가정의 질서를 세우고 가정을 화평하게 만들기 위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요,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된 것처럼 남편은 아내의 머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질서 있는 가정, 평화로운 가정이 되려면 여러분 남편을 가정의 머리로 알고 그리고 인정하고 그럴 때 그 가정이 평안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남편이 맨날 뭐 가정을 위해지도 않으니까 당신이 있으나 마나를 그러고 무시해버리게 되면 그 가정은 늘 혼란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싫든 좋든 가정의 머리 남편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을 잘 존중하고 협력하고 그럴 때 가정이 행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는 남편의 역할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니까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남편들은 아내를 괴롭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국어학자 이 선생이요 이런 풀이를 했습니다. 처가 뭐냐? 처는 아내를 얘기하고 있고 아내는 뭐냐? 아내는 안해에서 왔다는 얘기입니다. 안해라는 것은 안에 있는 해, 안에 있는 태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인 아내를 얘기할 때 아내라는 게 뭐냐? 가정에 있는 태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들은 우리 가정의 태양이 아내라는 것을 인정하라. 그리고 그 태양을 괴롭게 하지 말아라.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나무와 식물은요 항상 태양을 보고 자라지 않습니까? 태양을 안 보면, 태양빛을 받지 못하면 나무도 에, 자, 뭡니까? 식물도 자랄 수가 없습니다. 해바라기라는 거는요 태양만 보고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살잖아. 열매를 맺고. 여러분, 가정이 태양은 아내입니다. 그 아내를 바라보고 살아라. 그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일부 예배 때 예배 드린 분이 제가 이런 얘기했더니 부인들이 와가지고 쉬, 아까 예배 끝나고 남편들이 아무도 아멘을 안 합디다. 음, 아내가 가정의 태양이라는데 남편이 아멘하는 남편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얘기한데, 자, 이분 어떤가 한번 봅시다. 여러분의 가정의 태양은 아내인 줄로 믿습니다. 예, 남자들만 대답하시오. 여러분, 아내가 가정의 태양인 줄로 믿습니다. 예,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 가정의 태양은 아내입니다. 예, 그렇게 사십시오. 그러면은 왜 아내를 괴롭히겠습니까? 여러분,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요, 아내를 귀하게 여겨라. 아내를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기도가 막힌다 그랬습니다. 이 목구멍 기도가 막힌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시는 기도의 그 말이 막힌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은혜 받는 통로이고 기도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가 잘 되어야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아름다운 관계, 믿음의 축복의 관계가 됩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막혀버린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어떻게 받아 누리겠습니까? 아내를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기도가 막힌다 그랬습니다. 기도가 막히면 기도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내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아내를 귀하게 여기시고 여러분 기도의 문이 술술 열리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도의 신화에 보면요, 여자를 만들 때 이런 신화가 있습니다. 인도의 어떤 신이 여자를 만드는데 눈은, 여자의 눈은 새끼 사슴의 눈동자처럼 만들고 어, 눈 속에는 이슬 같은 눈물을 넣어주고 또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도록 토끼 같은 겁을 넣어주고 공작새의 허영도 적당히 넣어주고 다이아몬드의 아름다움도 넣어주고 꿀의 감미로움도 넣어주고 불의 따스함도 넣어주고 비둘기의 울음도 넣어주어서 여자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복잡하지요. 우리 성경에는 말씀으로 만들었다 그러고, 예, 갈비뼈를 가지고 만들었다는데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이 인도의 신화에 의하면 이렇게 복잡하게 여자를 만들었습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은 굉장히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물론 신화적인 얘기겠습니다만은 인도 신화나 이 신은 여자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정성을 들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성들 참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여자들 마음을 다 모릅니다. 나는 내 아내 이십 년, 삼십 년 살고 보니까 내 아내 마음 다 안다. 바보 같은 소리입니다. 절대로 그렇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남편들하고 아내 아까 뭐 하다가 집안 일하다가 가끔 다투잖아요. 남편이 뭐 열심히 일하는데 아내가 그거 왜 그렇게 했느냐고 그렇게 했냐고 그러면 남편이 아니 전에 그렇게 하라고 그랬지 않느냐고. 아내가 뭐라 그럽니까? 아이고 쏙 그 말 고지 듣냐 고지고대로 듣냐. 그게 뭔 말입니까? 아내의 말은 때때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해석해야 돼요. 대체로 남편들의 말은 좀 단순하지만은 아내들의 반응은요, 해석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외식하러 가자. 안 가요. 그럼 진짜 안 간다는 걸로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정말 가기 싫어서 안 간다 그럴 수도 있지만은 또 다른 무엇인가 플러스 알파를 원한다든지 다른 뭘 또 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 간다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어디 관광 가자. 그럴 때요, 진짜 가기 싫어서 난 안 갈래요 그럴 수도 있지만은 가고 싶으면서도 안 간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뭔가 해석이 들어가야 됩니다. 해석. 예. 그러니까 여성의 마음은 우리가 정확하게 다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노회 어떤 목사님인데 제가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름 얘기하면 또 알, 알 분들도 많으니까. 근데 이 목사님은요, 우리 노회 안에 소문이 났어요. 우리 노회 목사님들이 한 사오백 명 되는데 이 한 사오백 명 되는 목사님 중에서 정말 가장 사모님한테 잘하는 것 행복하게 만드는 목사님으로 거의 소문나 있습니다. 저는 거기 따라가지도 못합니다. 예. 하여튼 얼마나 사모님을 위하는지. 그 목사님이요, 미안합니다만은 사모님이 혼자 해외 나갈 때 되면요, 비즈니스 끊어줍니다. 자기는 해외 나가면 맨날 이코노미스 탑니다. 하, 사모님 보면 옷이든 뭐든 간에 막 얼마나 많이 해주는지. 그래서 모든 노회가, 이야, 그 사모님 볼 때마다 사모님 참 좋겠습니다. 행복하겠습니다. 뭐, 또 말 한마디 한마디 던지는 거 봐도 막 사랑이 그냥 흐릅니다. 그런데요, 작년에 어디 갔다가 그 사모님하고 저하고 제 아내하고 세 명이 한 테이블에 앉아서 차를 마시게 됐는데, 그때 제가 사모님한테 얘기해서 사모님은 참 행복하겠습니다. 남편인 목사님이 온 노회가 다 인정할 만큼 이렇게 사랑하고 행복하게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랬더니요, 그 사모님이요, 눈물을 뚝뚝 흘려요. 목사님, 속 모르는 얘기하지 마세요.
전 너무너무 힘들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충격을 받아, 충격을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 노회 안에 가장 행복한 사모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작 그 사모님은요, 우리 부부 앞에서 눈물을 뚝뚝 흘려요. 목사님, 너무너무 힘들어요. 나는 행복한 게 너무 힘든데 온 노회가 나를 행복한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그 앞에서 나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하고 얘기할 수도 없고 내 속만 다 썩어 들어갑니다. 내가 진짜입니까? 몇 번 보래. 진짜입니까? 진짜래요. 그래서 제가 생각, 아, 정말 사람은 살아봐야 알지. 그냥 밖에서 봐서 모르겠구나. 우리가 볼 때는 정말로 행복할 것 같은데 그 나름대로 또 뭔가 어려움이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여튼 뭐, 뭐 여성분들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힘들지만은 어쨌든 간에 오늘 말씀처럼 아내를 괴롭게 하지 말아라. 아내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인생을 살지 말고 아내를 즐겁게 해주고 기쁘게 해주어라. 이게 사랑이다. 그러면 그 기도할 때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가정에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 막히지 않도록 아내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십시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행복한 가정을 위한 자녀의 역할이 있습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 보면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효도하는 가정이 행복하다는 말씀이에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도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는 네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성공하는 비결이 뭡니까? 부모 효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 그럽니까? 부모에게 효도하라. 그래야 내가 땅에서 성공한다. 그래야 내가 땅에서 장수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어떤 사회 저명한 인사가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부모에게 효도하라. 그래야 네가 이 땅에서 잘되고 성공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성공을 꿈도 꾸지 마세요. 부모에게 효도하고부터 생각하십시오. 그러면은 성공합니다. 여러분, 노년에는요 세 가지 서글픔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노년이 다 아픈 데가 많아진다고 합니다. 날씨만 흐리면은 온 다리 팔이 다 쑤십니다. 그러잖아요. 세월이 흘러가면은 느는 거는 약밖에 없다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외로움을 많이 탄다고 합니다. 은퇴 후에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외로움도 많이 타게 됩니다. 셋째는 배고픔을 자주 느끼신다고 합니다.
소화가 잘 안 되니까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는 못하니까 자꾸 중간중간 뭔가 자꾸 배가 허기가지고 드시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이거를 자녀들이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야 여러분 효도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불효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성경 보세요. 잠언 이십 장 이십 절 말씀 보면요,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 등불이 꺼짐을 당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등불이 꺼지면 인생이 망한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날도 내 앞에 찬란한 태양빛 같은 것이 비춰야 되고 등불이 비춰야 내 앞길이 여러분 성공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등불이 꺼진다는 얘기는 내 인생이 망하고 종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보세요. 야곱이요 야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고 난 다음에 씨름에서 이겼습니다. 기도하고 응답받았던 얘기입니다. 씨름하고 가는 길, 기도 응답하고 가는 길에 여러분 뭐라 그럽니까? 야곱이 가는 길에 해가 돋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적으로 해가 돋을 수도 있지만 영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축복을 받고 가는 그 길이 여러분 해가 돋는 것처럼 그 길이 형통하게 되고 빛나는 인생이 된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부모에게 불효하면요 등불이 꺼진답니다. 내 인생에 불이 꺼진대요. 그 인생 망하는 겁니다. 가슴 아픈 일 아니겠습니까? 잠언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요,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에게 불순종하는 자의 눈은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힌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게 자존심 상하는 얘기입니다. 독수리 어미에게 먹힌다 그래도 인간이 독수리에 먹힌다는 게 짜증나고 자존심 상하는 일인데 뭡니까? 독수리 새끼에게 먹힌다 그랬어요. 이거 얼마나 정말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까? 그만큼 그 삶이 비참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지 않도록, 까마귀에게 눈이 찍히지 않도록 여러분 부모에게 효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서울에 가면요, 청와대 앞에 있는 동네가 효자동입니다. 이 효자동이 왜 어떻게 효자동이 되느냐, 유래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마을에요, 어떤 할아버지가 사는데 자기 손자가 너무 예뻐가지고 손자를 데리고 자고 싶어가지고 어느 날 밤에 며느리에게, 얘야, 그 아이 내가 오늘 밤에 좀 데리고 잘게. 그래가지고 그 할아버지가 손자를 데리고 잡니다. 데리고 자는데 할아버지가 주무시다가 어떻게 잘못 몸을 틀어가 잠결에 아이를 깔아버렸네. 그러니까 이 손자가 죽었습니다.
며느리인 엄마가 가만 보니까 뭔가 이상해가지고 이래 싹 들어가 봤더니 자기 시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깔고 누웠네. 보니까 아들은 죽었어요. 그래서 이 며느리가 아, 이거를 알면 우리 시아버지가 얼마나 괴로워할까. 손자를 깔아 죽였으니 그걸 알게 되면 우리 아버님이 얼마나 괴로워할까. 그래가지고 몰래 몰래 살짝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자기 남편에게 여보, 우리 시아버지가 우리 아이 데리고 참 주무시다가 깔아서 아이가 죽었어요. 그랬더니 그 남편이 애기 아빠죠. 죽은 아이 뺨을 때리면서 이 불효자식아, 왜 네가 그 깔려 죽어가지고 우리 아버지 마음 괴롭게 하느냐? 우리 아버지 마음 그렇게 불편하게 만드냐? 그리고 내리 때렸대요. 그 죽었던 아이가 뺨 맞고 살아났답니다. 물론 뭐 전설이 뭐 그런 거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요, 이 소문이 왕에게까지 들어갔습니다. 왕이 그 소문을 들어보니까 너무 감동적이잖아요. 그래서 효자가 사는 동네라고 해서 효자동이다, 그렇게 왕이 지어준 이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효도가 무엇입니까? 부모님에게 근심 걱정 끼치지 않는 것, 얼마나 중요한 효도입니까? 비싼 음식 사드리는 거, 좋은 옷 사드리는 것도, 관광시켜드리는 것도 효도지만은, 여러분, 내가 자녀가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게 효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가정이 늘 싸우고 다투고 갈라진다 그러고 뭐 갈라지고 그러면은 여러분 부모님이 그거 보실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걱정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가정이 참 형제간에 동기간에 우애하고 가정이 행복하고 그러면 부모님이 밥 안 드셔도 배가 부르다고 할 정도로 기뻐하시고 만족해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진짜 효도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가끔 착각하는 게 뭔지 압니까? 자기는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서 자기 자식으로부터 효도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 이 도둑놈 심보입니다. 여러분, 도둑놈이 왜 도둑놈입니까? 지가 지는 수고하지 않고 남이 수고해 놓은 거 가져가는 게 도둑이잖아요. 자기는 효도하지 않았으면서 효도 받으려고 한다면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것입니까? 여러분, 세상 이치가 그렇지도 않습니다. 콩나무에 콩 심으면 콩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 겁니다. 내가 여러분 성경에도 심은 대로 거둔다 그랬잖아요. 내가 효도하면 내 자식들도 나한테 효도할 거고, 내가 효도하지 않으면 내 자식으로부터 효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효자 집안에 효자 나고 불효자 집안에 불효자 난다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둔다는 성경의 진리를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효도하면 나중에도 효도를 받을 거고, 효도하지 않으면 효도 받을 수도 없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거기 둘러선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기 내 어머니가 여기 계신다. 나는 지금 서른세 살이라는 짧은 인생 살다가 이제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지만은 내 어머니는 여기 살아계시고 여기 계시니까 여러분들은 내 어머니를 좀 잘 좀 섬겨주시고 잘 좀 위해 주십시오. 어머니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뭡니까? 마지막 고통의 죽음 그 순간에도 어머니를 생각하는 예수님의 효성을 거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될 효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 부모님을 잘 공경하셔서 이 땅에서 성공하시고 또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한 가정 이룸으로 인해서 부모님 바라보실 때마다 기뻐하고 염려 근심이 없이 기뻐하고 행복하게 남은 생에 살아가실 수 있도록 부모님께 효성 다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 맞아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가정에서 아내의 역할, 또 남편의 역할, 자식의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써 우리 가정이 늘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부모님들 모두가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고, 몸이 아프신 분들, 연로하신 분들을 강건하게 하시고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땅에서 건강하고 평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부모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멀리 떨어져 계시는 부모님들 늘 낮이나 밤이나 지켜 보호하시고 좋은 소식들만이 오갈 수 있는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